어떻게 하다가 인생아구찜을 창업하게 되신 거예요?
그 저희 그 친척분께서 인생아구찜 은계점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너무 근무를 하시면서 만족스럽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에게도 어떻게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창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직원분들은 뭐 하시는 거예요?
이 시간대는 주문이 아무래도 조금 덜 들어오기 때문에 고객님들에게 저희는 서비스로 음료를 나가고 있어요. 그 음료에 스티커를.
아, 음료를 서비스로 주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럼 사장님께서는 지금 월 매출은 얼마나 나와요?
네. 저번 달 기준 칠천만 원 후반대예요.
이렇게 매출이 잘 나오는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무엇보다 이제 직원분들이 옆에서 많은 아이디어와 도움을 주셔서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생아구찜 인천 송도점 운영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최도현입니다.
그 지금 매장은 혼자 운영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에 오픈을 해서 딱 일 년 조금 넘었습니다.
그럼 가족분들과 지금 여기는 같이 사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현재는 가족분들이랑 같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혹시 뭐 자취 계획 있으신가요?
어, 제가 전에 일하던 직장에서는 영종도에서 자취를 했었는데 현재는 집으로 다시 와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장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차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동을 하면 됩니다.
아, 가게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영하시는 거예요?
가게는 저희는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감하고 뭐 집에 오면은 거의 한 시 넘겠네요?
네, 거의 그 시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점주님께서는 혹시 뭐 쉬는 날 따로 없으세요?
네, 지금은 쉬는 날이 따로 없고요. 추후에는 뭐 하루씩이라도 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보니까 여기 운동기구 같은 게 좀 있는데 운동 좋아하시나 봐요.
네. 네. 네, 맞아요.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헬스장도 따로 다녔었는데 현재는 시간이 좀 없어서 집에서 좀 간단히 하고 있어요.
네. 아, 홈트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맞습니다.
어, 몸이 좀 다부지시네요, 근데.
아, 아닙니다. <laughs>
지금 이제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음, 저희 점주님께서는 장사를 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었나요?
어, 저는 그 호텔 경영학과를 졸업을 해서 영종도의 오성급 호텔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아, 오성급 호텔이요?
네, 맞습니다.
어, 거기서는 그럼 어떤 일 하셨던 거예요?
어, 주로 고객님들을 이제 마주하면서 이제 서비스하는 역할을 했고요.
네.
와인이라든지 커피 추출을 해서 설명드리고 고객님들한테 제공해드리고.
어, 되게 멋있는 일 하셨네요.
아, 아닙니다.
잘 어울리시네요. 그 일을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인생아구찜을 창업하게 되신 거예요?
그 저희 그 친척분께서 인생아구찜 은계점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시흥의 은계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인계점이요? 아,
네, 근데 너무 근무를 하시면서 만족스럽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추천까지 해주셔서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저에게도 어떻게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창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제 이렇게 창업한다고 했을 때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좀 어떻게 생각했어요?
어, 아무래도 제가 요식업 경험이 하나 없다 보니까 이제 지인분들께서는 걱정과 응원을 많이 해주셨고요.
네.
이제 어머니께서는 요식업 경험이 많으시다 보니까 코칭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아, 어머님께서 요식업 경험이 좀 많으세요?
네, 그렇습니다. 한 십 년 조금 넘게, 네, 그 이상 많이 경험이 있으십니다.
아, 진짜요? 아, 그럼 친구분들도 응원해 주시던가요?
어, 네, 응원은 해줬는데 응원보다는 좀 걱정의 눈으로 많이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럼 실제로 이제 창업을 해보니까 이제 일 년 정도 하셨잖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뭐 더 힘들다거나 좀 이런 게 있나요?
어, 딱 생각했던 것처럼 많이 힘들고요.
<laughs> 아, 네.
네, 그만큼 근데 또 얻어가는 것도 많아서 현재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좀 배우는 것도 많고 모르는 부분도 이제 많이 좀 이제 알아가다 보면서 재밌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그 창업할 때 비용은 얼마나 발생했나요?
창업 비용은 보증금 천만 원을 포함해서 총 칠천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어, 칠천만 원이요?
네, 그렇습니다.
음, 인테리어도 다 하신 거예요?
인테리어까지 자체로 다 알아봐서 했습니다.
어, 그럼 그 창업 비용을 어떻게 마련하셨나요?
어, 제가 전 직장에서 열심히 모아둔 돈과 또 이제 부모님께서 일부 지원을 해주셔서 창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럼 은행 돈 없이 대출, 아, 진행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되게 나이도 젊으신데 멋있으시네요.
아, 아닙니다.
배울 점이 많습니다.
<laughs> 네.
근데 직원분이 꽤 많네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오전조 직원분 두 분이고요. 그 다음에 오후조 직원분 한 분 해서 총 직원분이 세 분 있습니다.
어, 지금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어, 저희가 아구 손질을 하는 건데요. 네, 아침에 좀 이제 오픈을 해서 해동을 한 후에 이제 다 녹으면은 이후에 저희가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손질할 게 뭐가 있어요?
어, 제가 방금 자른 거와 같이 이제 껍질과 살로 나뉘는데요. 껍질이 안 들어가는 메뉴에는 이제 껍질이 안 들어가고 살 위주로 나가고 있고요.
아,
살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한 번씩 손질을 해서 양념이 잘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지금 주문 들어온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지리탕 들어와서 좀 좀, 네, 아구지리탕이 들어와서 탕 메뉴인데, 지리탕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은데 매운 거 잘 못 드시고 좀 그냥 슴슴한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주문을 해주세요.
지리탕이요? 네. 아, 그냥 약간 하얀 국물이에요?
네, 맞습니다. 지리 소스 이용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음, 아, 이게, 이게 소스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 본사에서 제공해 주시는 탕 소스입니다.
무슨 맛인지 궁금하네요, 이거.
슴슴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서도 깔끔한 게 손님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메뉴.
어, 저기 지금 현수막 보니까 이 맛집 랭킹 일 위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배민이나 배민원 같은 경우 운 좋게도 맛집 랭킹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도 계속 유지 중이세요?
네, 맞아요. 저희가 초창기에 한 두세 달 정도 지나고는 아직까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직원분들은 뭐 하시는 거예요?
이 시간대는 주문이 아무래도 조금 덜 들어오기 때문에 고객님들에게 저희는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서비스로 음료를 나가고 있어요. 그 음료에 스티커를.
아, 음료를 서비스로 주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맛 같은 경우도 세 가지 맛이 있고요. 고객님들이 식사한 후에 시원하게 딱 드셨으면 좋겠어 가지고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고, 오만 원 이상씩은 하나 더 다른 맛으로 드리면서 그렇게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
서비스로 어떤 거를 드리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식사 때 제가 가장 많이 찾는 음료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도 음료수를 받으시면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서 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 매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는 뭐예요?
왼쪽 상단에 네 개가 이제 가장 잘 나가는데, 이제 콜라겐 아구찜, 살마니 아구찜, 해물아구찜, 알찜, 그리고 추가적으로 인생 해물찜도 가장 잘 나가고 있어요.
아, 인생 해물찜이요?
네, 그렇습니다.
음,
인생 해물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구가 안 들어가 있고요. 이제 아구를 대신해서 알고니, 뭐 갑오징어가 제일 메인으로 들어가고 낙지쭈꾸미, 새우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아, 음, 여기 매장 크기는 어떻게 돼요?
네. 저희 매장 크기는 십사 평 하고 있고요.
그럼 월세는 얼마인가요?
월세는 저희가 관리비 포함해서 백사십만 원 나옵니다.
백사십만 원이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럼 사장님께서는 지금 월 매출은 얼마나 나와요?
네. 어, 저희가 한번 보시면은 저번 달 기준 한 칠천만 원 후반대 점점 조금 올라가는 추세에 있네요. 삼월 이십일에 오픈을 해서 네, 조금씩 조금씩 열심히 하면서 올리고 있습니다.
네네. 와, 계속 우상향 중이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운이 좋게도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출이 잘 나오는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아무래도 양도 넉넉히 드리고 부족함 없는 식사를 위해서 항상 저희끼리 일주일에 한 번씩 직접 아구찜이라든지 탕이라든지 하면서 직접 시식을 해보면서 부족한 점이 뭔지 생각을, 네, 맞습니다.
아, 직원분들끼리요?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어,
그다음 무엇보다 저희 직원분들이 옆에서 많은 아이디어와 도움을 주셔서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음, 매출이 지금 잘 나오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마진율은 좀 어때요?
어, 저희가 마진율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퍼센트요?
네, 맞습니다.
음, 이렇게 기사님들 위한 사탕이랑 커피는 어디서 좀 영감을 받으신 건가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은계점에서 가장 많이 영감을 받고 기사님들이 항상 고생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공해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차랑 뭐 사탕 정도밖에 준비를 못했는데 이 정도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 은계점에서 많이 팁이나 이런 걸 좀 받으셨겠네요.
어, 네, 아무래도 제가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면서 모르는 부분이라든지 부족한 부분을 좀 많이 채워주셨고 많이 알려주시고 하셔서 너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음, 사장님 지금은 뭐 들어온 거예요?
지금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인기 메뉴인 살마니 아구찜 나왔고요.
아,
거기에 새우 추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뭐 해산물 같은 것도 추가해서 이렇게 드시나 봐요.
어, 네, 굉장히 추가를 많이 하시고요.
음,
저희가 이제 살마니 아구찜 같은 경우는 새우가 기본 구성이 없다 보니까 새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추가해서 드시고요.
사장님은 여자친구는 없으세요?
어, 네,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잘생기셨는데 왜 없으세요?
아, 아닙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올해까지는 좀 일에 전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진짜요? 음.
아직도 자리를 잡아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장사 시작하고 이, 삼 년은 조용히 일만 하려고 합니다.
어, 그럼 사장님께서는 장사하셔가지고 돈 많이 벌면 제일 먼저 뭘 하고 싶으세요?
어, 가장 먼저 지금까지 쌓아온 좀 경험이나 노하우를 바탕으로 지점을 하나 더 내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점을 내면은 이거 인생아구찜 내고 싶으신 그 정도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프랜차이즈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달랐어요. 제가 생각했던 좀 프랜차이즈의 좀 안 좋은 이미지는 단 하나도 안 보였고요. 반대로 긍정적인 이미지를 너무 많이 받아서 추후에는 하나 더 차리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프랜차이즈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장점은 일단 첫 번째로는 저 같은 초보자도 본사에서 체계적으로 교육을 해주시기 때문에 일을 쉽게 배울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인 것 같고요.
음,
두 번째로는 가맹점에 부담 없이 본사에서 홍보를 많이 많이 해주시는데 그러한 점이 너무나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일 년쯤 운영하셨는데 혹시 뭐 단점이라는 것도 있을까요?
네. 아, 제가 단점을 정말 한번 지금 생각해도 그렇고 앞으로 생각해도 그렇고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다들 이렇게 없다고 하셔가지고.
아, 정말로 너무나 본사에서 서포트를 잘 해주시고 지금 오픈한 지 일 년이 됐음에도 계속해서 이제 슈퍼바이저분이 오셔가지고 관리도 도와주시고 하셔가지고 오히려 장점을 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어.
아, 예, 딱 그것까지.
사장님 저기 침대도 있던데 침대는 뭐예요?
어, 저희가 초창기에 아무래도 열세 시간씩 주 칠 일을 하다 보니까 집에서 쉬는 것만으로는 에너지 충전이 조금 부족하다 생각을 해서 여기서 가끔씩 교대로 쉬고 있었습니다. 너무 많아.
사장님께서는 앞으로의 장기적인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점을 하나 더 냈으면 좋겠고요. 올해 안에 일억 매출을 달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이대로라면 제가 봤을 때는 금방 달성하실 것 같은데요.
어, 그러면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창업을 준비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 계실 텐데 그분들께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신다면요?
네. 네. 저도 어떠한 경험도 없이 시작을 해서 두려움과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러한 시간들이 지금의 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준 것 같아서 너무 염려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충분히 고민 많이 해보시고 도전하셔서 꼭 꽃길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